안녕하세요, 엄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오리엔트 정공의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 아무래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영상을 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미리 좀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우리 오리엔트정공 주주님들은 딱 한 번의 기회가 발생이 될 겁니다. 이 딱 한 번의 기회를 놓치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마 우리 여러분들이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주 오랫동안 이 해당 종목을 큰 손실을 봐가면서 들고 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이 딱 한 번의 기회를 반드시 공략해야만 하는 그런 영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좀 시청하시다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특히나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은 조금은 기분이 상하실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정확하게 그에 맞는 대응을 해야지만이 현재 상황 속에서 그나마 손실 없이 그나마 약간의 수익이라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반드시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절대 영상 넘기지 마시고 절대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우리 오리엔트정공 주주 여러분들은 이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정말 이 냉정한 판단부터 완벽하게 끝내놓은 이후에 그에 맞는 대응을 잘 준비를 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오리엔트정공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죠? 이재명 대표의 관련 테마주예요. 그죠? 대선 테마주입니다. 자, 우리가 보편적으로 대선 시즌이 시작하게 되면 가장 먼저 주가에 반영되는 종목들이 바로 이 대선 테마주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아무런 영향도 없지만 이 관련된 이 특정 후보에 관련된 그런 종목인 이유만으로 강한 흐름의 상승이 일 차적으로 시작되는 그런 종목들, 그게 이제 대선 테마주죠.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대선 테마주들이 일 차적으로 강한 흐름의 상승을 먼저 가져가고 그 이후에 따라가는 테마주들이 있어요. 그건 뭐죠? 정책주. 이제 본격적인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되면 정책주, 그, 그 뒤로 공약주, 이런 것들이 뒤를 이어서 강한 흐름의 상승의 바턴을, 바턴을 넘겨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오리엔트정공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그 바턴의 최고점, 이, 이 주가를 표현할 수 있는 최고점이 이미 표현이 끝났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 여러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뭐 여론조사 순위 일 위 아닙니까? 거의 압도적인 순위로 거의 뭐 대통령 당선까지 된 거나 다름없다라고 이제 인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떻습니까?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영향을 못 받았다라는 거죠. 이미 최고점을 찍고 이거에 대한 순환매에 대한 것들은 이미 정책주 공약주로 바톤을 넘겨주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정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현재 상황에 대한 것들을 냉정하게 판단을 하시고, 냉정하게 판단이 끝났다라고 한다면 그에 맞는 상황에 맞는 완벽한 대응 준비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주식 소통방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참여하고 계신 우리 실제 구독자님들 많은 상담을 진행을 했었고, 실제 그분들 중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 어제입니다. 어제. 어제 상담하신 어, 저희 실제 구독자님 사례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사례 한번 우리가 가볍게 보고 제가 이분 기점으로 해서 대응 전략을 잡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 영상을 좀 참고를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개개인들이 이런 것들의 사례에 맞게 조금 상황에 맞게 대응 전략을 잘 짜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평소 주식 투자 경험이 없는 칠십 대 어르신이에요. 자, 민주당 이재명 대표 지지자, 지지자라고 하십니다. 자, 집회도 다니시는 열혈 지지자 분인데, 자, 집회 모임 중에 알게 된 친해진 사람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당선이 되면 엄청 오를 거라는 말에 노후자금으로 모아둔 이억 원을 전부 투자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가격이 매수했을 때 가격이 만 육천 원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매수하자마자 손실이 나더니 지금은 일억이 채 안 되는 상황. 그럴 수밖에 없겠죠. 만 육천 원이 평균 단가면. 자, 너무 후회되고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자, 창피하고 볼 면목이 없어. 자, 자식들에게도 말도 못하고. 원래 사연이 되게 구구걸절 길었어요. 근데 제가 좀 압축해서 핵심, 핵심된 내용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다른 거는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알면 돼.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총 투자 금액이 이억 원이에요. 자, 평균 매수가 얼마예요? 만 육천 원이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이 부분을 알고 이 상황에 맞는 대응을 완벽하게 짜야 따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께도 딱 한 번의 기회가 있을 거라고. 자, 주가가 하락을 할 때도 이 모든 주가가 최고점을 찍고 주가가 하락을 할 때도 우리는 보통 기술적 반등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서 그에 맞는 준비를 끝내놓고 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서 뭐예요? 최소한 본전 탈출 혹은 조금이라도 수익을 챙겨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좀 차트를 두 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게 오리엔트정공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차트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제가 좀 스크랩을 해왔어요. 이십오 년 이재명 대선 테마로 묶이면서 엄청난 상승을 가져간 오리엔트 전공이죠. 자, 그럼 오른쪽 차트는 뭘까요? 무슨 종목일까요? 자, 똑같이 오리엔트 전공입니다. 자, 똑같이 오리엔트 전공의 차트인데 이 해당 차트는 이십일 년 코로나 대상승장 때, 이십일 년도 코로나 대상승장, 대상승장 때 만들어졌, 만들어졌던 오리엔트 전공의 차트의 모습이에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어떻습니까? 너무나 흡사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자, 제가 단순히 이십일 년도 코로나 때 이런 움직임을 가져갔다라고 해서 이번에도 무조건 이렇게 갈 겁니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건 아닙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이 세력들이 들어왔다 빠져나간 흔적, 지금 현재 들어왔다 빠져나가고 있는 이런 움직임 전부 다 포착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비교 대상으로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정말 완벽한 움직임 형태의 세력들이 이 주가를 관리해주고 있는 지금 상황, 완벽하게 그런 것들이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의 이해를 쉽게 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감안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 당시에 고점을 찍고 급격한 하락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보시면 이십일선에 뭐예요? 이십일선 라인에 한번 살짝 단기 반등을 하는 움직임이 나와요. 하지만 이 하락 추세선을 지속적으로 벗어나지 못하면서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맞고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는 상황이죠. 첫 번째 이십일선의 단기 반등을 한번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최근 구간에서는 뭐예요? 이십일선 반등이 안 나왔어요. 이건 반등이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 자, 본격적인 반등이 언제 한번 나왔느냐? 육십일선에 나왔어요. 육십일선. 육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한번 단기 반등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이때 대상으로 봤을 때 이십일선 구간에 한번 단기 반등 나오는 흐름을 보면 이전, 이전 한번 상승 모멘텀이 나왔던 일 차 파동 고점 라인을 기점으로 단기 반등이 한번 진행이 됐단 말이야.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피날레 상승이 나오기 이전, 이전 구간에 여기 보합을 했던 요 구간에부터 정확하게 단기 반등이 나오는 움직임이 정확하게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고점 찍고 다시 한번 지금 주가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 하락이 진행이죠. 자, 일 차 하락, 이 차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요 당시에도 지금 보시면 일 차 하락, 아니 이제 일 차 하락, 이 차 하락이 진행되는 그런 상황이죠. 자, 요 당시에는 정확히 육십일선을 지지받으면서 강력한 뭐예요? 기술적 반등을 한번 해냈습니다. 기술적 반등의 최고점 라인은 일 차, 일 차 반등 구간의 대략적인 시가, 시가 라인, 종가 라인이 맞물리는 요 라인대가 거의 최고점 라인으로 표현이 됐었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은 뭐예요? 거의 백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아니라 백이십일선 라인을 지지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자, 그 이유는 무엇이냐? 자, 이 당시에 육십일선 라인을 지지를 받을 때 보시면 일 차 상승 고점, 일 차 최대 상승 고점 라인의 최고점 라인과 저점이 정확하게 맞물리는 자리란 말이에요. 자, 이번 백이십일선 라인이 정확히 그 자리가 맞물리는 자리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일 차 상승 고점 구간이죠. 일 차 상승 고점 구간에 정확히 맞물리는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백이십일선을 지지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상황을 미리 어느 정도 예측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에 맞는 대응을 한 두 가지 정도로 압축시켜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뭐죠? 내가 만약에 추가로 여기서 확 물을 탈 수 있는, 내가 지금 손실률이 크다. 손실률이 커.
그러면 여기서 이 손실을 많이 할 수 있는 구간을 왜 반등 구간이 이 고점까지 안 올라가잖아, 여러분들. 그러면 요 내가 반등을 예측할 수 있는 최대 구간 라인까지 상정을 해놓고 내가 만약에 이 구간의 물량을 털고 나온다라고 했을 때 손실을 벗어날 수 없다면 뭐예요? 평균가를 낮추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죠? 자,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상황적으로 현금이 현금 투자가 가능하신 분도 있고 현금 투자가 어려우신 분도 있, 있단 말이야. 아까 그 사연, 사연 보내, 보내주신 우리 칠십 대 어르신, 이분은 뭐예요? 그동안 모아뒀던 이억을 싹 다 꼬라박았어. 추가로 투입할 현금이 없단 말이야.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돼? 그에 맞는 대응 방법이 또 있단 말이야. 아시겠죠? 그래서 물론 추가로 현금 투자가 가용하신 분들은 조금 더 수월하게 한 번의 기술적 반등으로 뭐예요? 최소 본전 탈출이라던가 수익 전환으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갈 수가 있겠죠. 하지만 추가로 현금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그에 맞는 대응을 완벽하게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번 구간에 지금 현재 이게 여러분들 제가 어제, 어제 이 사연 우리 구독자님들 사연 보고 어제 제가 이 자료를 만드느라 오늘 차트가 지금 표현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차트 한번 볼까요? 오늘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백이십일 선 거의 내려왔단 말이야. 물론 추가적으로 급락 부분에 의해서 백이십일 선은 살짝 이탈할 수도 있어. 반드시 백이십일 선 무조건 지지받을 거야. 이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내일, 내일 뭘 해야 돼요? 내일, 내일 이 저점을 확인해야 돼. 무조건. 무조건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내일은 우리 소통방에 참여하고 계신 우리 어르신도 마찬가지고 그 외에 다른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려서 확실하게 저점이 잡히는 이 바닥 라인, 바닥 라인 가격 공유를 일 차적으로 제가 좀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거 한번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들, 나도 지금 내일 저점을 한번 공략을 해서 이번 뭐예요? 기술적 반등 구간에 확실하게 나도 좀 본전 탈출을 하던가, 아니면 조금이라도 내가 조금 그동안 손실 본 게 조금 억울해서라도 약간이라도 나도 좀 수익을 챙겨서 나와야겠다라는 조금 의지가 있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좀 미리 참여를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제가 잠깐만 좀 공개를 하도록 할 텐데 상단에 보이시죠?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 번호로 정말 우리 오리엔트 정공 주주님인 것만 좀 확인할 수 있도록, 자, 전공. 전공이라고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리엔트 정공 주주님인 것만 확인할 수 있도록 전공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좀 빠르게 입장 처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입장하신 이후엔 정말 내일 만들어지는 완벽한 바닥 라인 있죠? 바닥 라인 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 일단 일 차적으로 내일 현금 투자가 가용하신 분들, 가능하신 분들은 좀 미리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가능하지 않으신 분들도 무조건 참여를 하셔야 돼요. 왜? 바닥 찍고 올라가는 기술적 반등 최고점 라인 잡을 거니까.
제가 아까 대략적인 상황에 대한 대략적인 고점 라인은 어느 정도 안내를 해드리긴 했지만 그게 완벽한 고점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흐름이 나오는 상황 속에서 수급 동향 체크하면서 단기적으로 만들어지는 기술적 분석 계속해야죠. 그러면서 완벽한 최고점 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게 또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에 따른 최고점을 잡아가기 위해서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내일 당장은 이 현금을 이 바닥 구간을 확인할 그런 의미는 없다고 하더라도 이 고점만큼 반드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내일 물타는 계획이 없으신 분들도 무조건 미리 참여를 하셔서 이 그 이후에 발생되는 기술적 반등 고점에 대한 부분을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아시겠죠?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번 발생되는 이 기회, 마지막 기술적 반등에 대한 기회로 확실하게 우리 여러분들 잘 마무리 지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뭐 요 정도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래서 지금 추가로 우리가 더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사연 이 사례자분 같은 경우에 어르신, 칠십 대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이십일 선 라인에서 지지를 받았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주가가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냈을 때 대략적인 라인이 만 삼천 원 부근이에요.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만 삼천 원 부근이란 말이야. 지금 이때를 보시면 알 수 있어. 우리가 육십일 선 지지받으면서 이전 고점에 대한 지지를 정확하게 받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시작을 해서 이 상승 고점에 대한 부분을 보면 일 차 지지 반등이 나왔던 그 대략적인 시가와 종가 라인까지만 올라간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그런 라인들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봤을 때 육십일 선 지지받고 올라갔던 이 최고점 라인, 그죠? 요 정도 선입니다. 요 정도 선. 요 정도 선이 이제 최고점 라인이 어느 정도 산정이 될 거란 말이야. 그 라인이 한 만 삼천 원쯤 돼요. 정확하게 만 삼천 원은 아닙니다. 뭐 만 이천 원이 될 수도 있고 만 삼천, 만 사천 원이 될 수도 있어. 그거는 추가적인 상황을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할 거니까. 대략적인 상황만 봤을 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 평단이 얼마야? 만 육천 원이었단 말이야. 그럼 만 사천 팔백 원 손실이란 말이야. 손실. 물론 지금 현재 자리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렸다가 정말 끝없는 나락으로 가서 엄청난 손실을 보는 것보다는 조금 난 상황이긴 하죠. 난, 낫, 낫죠. 그나마 어느 정도 챙겼으니까. 반등 최고점 구간에 팔 거니까. 하지만 그래도 손실률이 몇 천만 원대예요. 그죠? 몇 천만 원이 뭐 애들 장난도 아니고 지금 뭐 오리엔트정공 사자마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몇 달 만에 몇 천만 원 손실 본, 그게 여러분들 이게 잠이 옵니까? 잠이 안 온단 말이야. 그러면 그 방법을 해결할 방법은 단 하나야. 단 하나. 자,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보시면 어떻게 돼요? 육십일 선에 정확하게 마지막 뭐예요? 우리 여러분들 그나마 고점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온 이후에 엄청난 급락이 나옵니다. 삼 차 급락.
삼 차 파동이 나온단 말이야. 하락 삼 차, 하락 삼 파동이. 하락 삼 파동이 진행될 때는 엄청난 하락을 만들어내요. 그죠? 엄청난 하락을 만들어낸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무조건 요 고점에 일단 전량 매도를 해야겠죠. 전량 매도를 한 이후에 이 저점을 공략을 해야 되는 거야. 이 저점. 삼 차 파동의 마지막 저점. 마지막 저점을 공략하고 돌아나가는 기술적 반등에 대한 부분에 여기서 고점 매도를 하면 거의 웬만한 분들이 전부 다 손실이 메꿔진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조금 더 명확하게 우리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더 명확하게 좀 살펴보면, 자, 아까 그 사례자분 기준으로 제가 작성한 자료입니다. 자, 이억 원이에요. 총 투자 금액이. 평균 단가가 만 육천 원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 대략적으로 이제 만 이천오백 주 정도가 되겠죠. 자, 기술적 반등의 최소 구간이 만 삼천 원 정도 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만 삼천 원 매도하면 어떻게 돼? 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삼천칠백오십만 원이 손실이 나요. 그러면 마지막 아까 하락 삼, 삼 파당, 하락 삼 파, 여기서 고점 매도하고, 어? 여기서 기술적 반등 나오는 고점 매도하고 하락 삼 파동이 진행하기 전에 여기서 무조건 다 팔아야 되는 거야. 다 팔고, 어? 여기서 일억 육천이백만 원, 육천이백오십만 원, 여기서 새롭게 만든 이 현금 여기서 다 투자해요? 안 되지. 여기서 다 투자하면 안 되지. 부담스럽잖아. 일억 정도 제해놓고 내가 손실본 삼천칠백오십만 원 정도를 충분히 메꿀 수 있는 상황에 대한 계산이 끝나야 되는 거야. 계산이 끝나서 대략적으로 한 오천만 원에서 한 육천만 원 정도만 여기 진입을 하는 거죠. 바닥 공, 바닥 구간 공략하는 거야. 그러면 마지막 기술적 반등에 의한 상승 나왔을 때 여기서 그동안 손실 났던 모든 부분을 메꾸고 빠져나와야 되는 거야. 이해가 되셨죠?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마지막 기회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면 정말 엄청난 하락을 우리 여러분들 경험해 보게 되실 거예요. 자, 이십일 년도 때 상황 한번 볼까요? 이십일 년도 때 상황. 이십일 년도 때 저 때 실제 저 차트 이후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빠졌어요. 이렇게. 처음 그 반, 처음 그 상승이 시작됐던 그 가격까지 떨어졌단 말이야. 자, 지금 마지막 삼 차 반등, 여기서 이 차 반등, 삼 차 반등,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 전환하거나 어, 최소한 본전 탈출 못하면 그 이후엔 팔자리도 없어요. 기술적 반등 살짝 주지도 않아. 크게 주지도 않고 그냥 뺀단 말이야. 몇 년 동안 빠져요. 몇 년 동안. 그냥 평생 우리 여러분들 몇 년 동안 들고 가야 돼. 이 엄청난 손실을 경험을 하면서. 아시겠죠? 냉정하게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냉정하게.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정말 우리 여러분들이 이 잘 아셔야 돼요. 경험이 없으시니까 대선 테마주 이 고점에서 하시는 거야. 왜? 이재명 대표 관련주라고 하고 이재명 대표가 당선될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하니까 정말 당선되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 이건 끝났다고. 대선 테마주는 이미 여기 고점 나온 거예요. 이미 고점 표현이 끝났어.
그 하락하는 과정 속에서 나오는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서 이제는 우리가 최대한의 탈출 전략을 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큰 그림 계시고 계셨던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아, 이재명이 대표, 대통령만 되면 정말 뭐 주가 뭐, 뭐 삼만 원, 사만 원 계속 올라갈 거야. 꿈꾸지 마세요. 정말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